현재 73레벨 지면강타 빌드, 제가 지금 쓰고 있는 거 업데이트 다시 또 설명드리겠습니다. 바뀐 점은 이제 뭐가 있냐, 수호의 방벽. 수호의 방벽을 안 씁니다. 그리고 반격도 안 씁니다. 그럼 뭐가 추가됐냐? 공포의 함성. 제가 봤을 때 이게 제 기준인데 이게 아닐 수도 있는데, 제가 봤을 때 지면강타 빌드는 이게 맞지 않나, 조심스럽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왜냐면 일단 공포의 함성을 왜 써야 되냐면은 방어도를 감폭시킨다는 게 있어요. 16%. 와, 이거를 보신 분들은 잠깐만 이거 개사기인데? 라고 생각이 들 수가 있어요, 저처럼. 그래서 저는 이제 공포의 이제 수호의 방벽을 빼고 공포의 함성을 넣습니다. 그리고 자잘하게 이제 다시 또 설명드리겠습니다. 업데이트. 일단 지면 강타에 <clears throat> 학살 넣었고요. 공격 피해 증가 넣었고요. 광역 효과 넣었고요. 근데 이건 바꿀 거예요. 약점 간파 넣었고요. 추가 물리 피해 넣었고요. 신속한 공격 넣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공포의 함성, 그리고 투사의 분노, 이거는 동일해요. 시간 가속이랑 효과 시간 증가. 그리고 이제 순간이동, 그리고 감내하는 고통, 도약, 똑같이 이거는 그냥 집어넣은 겁니다. 사용 횟수는 동일하고요. 그리고 이제 조디악. 조디악도 거진 동일합니다. 그냥 한 번씩 한번 훑어보세요. 자, 아프로스, 늪지, 그 바위. 아, 이거는 제가 실수로 잘못 찍은 건데, 이 두 개보다는 요거 이렇게 찍는 게 좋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뭐 이거 찍어서 좋은 것 같긴 해요. 찍을까 말까 하다가 이제 본능적으로 저도 모르게 취소 눌러야 되는데 그냥 찍어버렸습니다. 근데 좋은 것 같기도 하고 편하신 대로. <clears throat> 그 프리렉, 그 명함, 그리고 네메라, 그 향기, 향기는 이제 추가적으로 좀 설명을 드리자면은 전 개인적으로 물론 이제 전문화 다 찍고 나서 이제 여기를 타지 않을까. 뭐 물론 안 탈 수도 있어요. 그냥 생각 중입니다. 이것도 마저 하나 올려주고 아마도 그냥 잠깐 생각 이제 참고만 하세요. 그 이제 부패도 지금 부족한데 부패 같은 경우에도 이제 추가적으로 여 위로 두 개 올릴 거고요. 그 뒤로 이렇게 한 개 올릴 거예요. 이렇게 여기도 아마 이제 다 올릴 겁니다. 하나 둘 요런 식으로 딱 이어지겠죠. 그 이제 전문화 가겠습니다. 그 다 했죠? 전문화도 동일해요. 이거는 이제 거진 다 똑같을 거예요. 전문화는 뭐 아닐 수도 있는데 뭐 열로 탈 수도 있긴 해요. 뭐 그럴 수도 있기 때문에 여기도 동일할 겁니다. 여기도 아마 저는 이쪽으로 탈 거예요. 이쪽으로 이렇게 탈 겁니다. 자, 여기까지 업데이트 해드리고 다음 거 뭐 또 나오면은 또 뭐 제가 뭐 바뀌게 되면은 그것도 다시 올려드릴게요. 이게 이제 제가 쓰는 스킬 and 조디악이었습니다. 끝!